리본 누가 만들었어요?
어.
밴디가 직접? 와.
저 얘 좋아요.
근데 오늘 리본 붙였어요. 머리 리본.
귀엽죠?
근데 그때는 여기가 뭐 하던데? 빨간 색깔.
그래서.
다시 빠른 볼 밀어냈고 파울입니다.
터. 야, 아슬아슬했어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베이스를 타고 넘어갈 때의 위치입니다.
그렇죠. 아니라 베이스 위에서 과연 어떻게 지나갔는가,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네네.
아, 이렇게 좀 봐야 되겠군요. 네, 들어왔다고 지금 변경이 됐습니다.
오. 또 안쪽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거 인정 2루타를 주는 것 같아요.
네, 유효승입니다. 초구 노렸습니다. 왼쪽으로 타고 뻗어갑니다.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습니다. 한유섬이 3루 돌아 홈까지. 류효승의 적시 2루타. 1대0으로 랜더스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두 개를 늘려냈습니다. 2사 2루 8번 타자 이지영 초구 타격. 왼쪽 좌익수 뒤쪽 한참을 날아가면서 넘어갑니다.
자, 이거는 뭐,
이지영의 투런포. 스코어 3대0으로 SSG랜더스가 또 한 번 앞서갑니다. 시즌 3호.
야, 정말 딱 맞는 순간 로건이 제일 먼저 알았어요.
저는 뭐 6점대가 넘으니까 많이 좀 흔들립니다.
날카로운 타구 왼쪽 라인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타구 원바운드로 펜스 내렸고 에레디아는 2루까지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1사 이후 에레디아의 2루타. 잡아당긴 타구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에레디아 빠르게 3루 돌아서 홈으로, 공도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고 최근에 좀 타격감이 조금 떨어져 있거든요.
네, 맞아요. 5번 타자 류효승 초구 배트를 내받고 2루수 뒤쫓아갔는데 잡지 못했습니다. 잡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에 1루에 있던 정준재는 3루까지 찬스가 다시 이어집니다. 초구 돌렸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그리고 멀리 높은 포물선 충분한 비거리 홈런에는 홈런으로 추격했을 이런 고명준입니다.
어허, 제대로 걸렸는데요.
시즌 11호. 이 경기는 이제 한 점 차로 다시 좁혀졌습니다.
2구째 오른쪽으로 타구 멀리 갑니다.
멀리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홈런 군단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박성한의 역전 투런 홈런. 오늘 홈런을 주고받고 있는 양팀. 박성한의 투런 9대8 SSG 랜더스가 6회 이 경기를 뒤집어냅니다. 1and2에서 3루 쪽 땅볼. 오! 김휘집이 이 공을 빠뜨립니다. 우중간으로 타고 밀어보냅니다.
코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중간을 갈라놓습니다. 류효승 2루까지 에레디아를 불러들이는 추가 적시타. 스코어 10대8 2점 차로 다시 간격을 벌립니다. 지켜냈던 노경은 선수가 한 번 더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100경기 이상 계속 또 오태곤 선수는 뛰거든요.
네. 잡아당겼고 2루 쪽 막아놓고 다시 1루. 정준재가 후속 대처를 통해 아웃카운트 연결을 해내고 있습니다.
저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자, 오늘 수비에서 기록하고 있고요. 오늘 경기 첫 타석 파울팁 높게 유도합니다. 스윙 삼진 투아웃.
까지 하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한 방은 곧 동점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초구가 높게 떴고 내야에 갇혔습니다.
와,
정준재.
빠른 공 승부를 가져갔어요.
그렇습니다. 자, 노경은의 정면 승부가 통했습니다. 데이비슨을 공 하나로 정리하면서 잔루 1루 10대 8 2점 차 간격 유지됩니다.
계속 이어갔는데요.
네. 받아 때렸습니다. 타구 높게 떴어요.
이것도 크게 가는데요.
중견수 뒤쪽 펜스 바로 앞에서 잡아냅니다.
야, 워닝 트랙에서 잡힙니다.
치열하고 짠내났던 바닷가 두 팀의 맞대결. 여름의 끝자락 위닝 시리즈의 가을바람은 인천을 향해 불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10대 8.
점수 따라가는 점수가 좀 필요했던 상황이었는데 또 그렇게 한 점 한 점 차까지 따라갈 수 있게 돼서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깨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그거보다는 저희가 팀이 승리하는 데 더 포커스를 두고 네, 저의 개인적인 성적보다는 좀 팀 승리에 네, 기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았을 때 좀 생각을 많이 했고 좀 2군에 있으면서 이제 명기 코치님이랑 좀 다양한 걸 하면서 이제 조금 강코치님이랑도 좀 대화도 하면서 좀 좋아진 것 같고 좀 올라오게 되면은 좀 팀에 아직 순위 싸움을 한창 하고 있으니까 좀 팀이 이기는데 더 신경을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매 경기 최선을 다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좀 승리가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아직 경기 조금 남았으니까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선수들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